안녕하세요. 우리집TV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양산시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5월 7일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고, 경상남도 양산시 상북면 석계리 57-1번지 1원에 위치하는 단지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30층 총 10개 동으로 구성되고 세대수는 총 1368세대, 이 중 일반 공급은 689세대, 특별 공급은 679세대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은 59제곱미터에서 84제곱미터 면적으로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평형대로 공급됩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5월 17일, 1순위 청약은 5월 18일, 당첨자 발표일은 5월 26일입니다. 입주는 2024년 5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순위 청약의 기본 요건을 살펴보면 현재 양산시에 거주하거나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및 경상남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최소 6개월 이상이라면 자격 요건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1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단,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양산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해당 단지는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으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4조에 따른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에 대해 별도의 제한은 없으나 향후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및 관계법령 재개정에 의해 제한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첨자로 선정 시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당첨일로부터 향후 5년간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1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1순위 신청의 공급 방식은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공급됩니다. 청약 예치금은 지역, 주택 면적별로 상이한데요. 청약자의 거주지역을 기준으로 기준금액을 참고하셔서 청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타입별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 2억 5,300만 원, 84타입은 최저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 3억 6천만 원대로 공급됩니다. 세부 공급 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지에 대해 좀 더 살펴볼까요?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은 두산건설이 양산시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고급 주거단지 브랜드 제니스 아파트인데다 식사 라운지는 물론 캠핑 등 커뮤니티를 갖춘 만큼 주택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지 바로 옆에 있는 석계로와 국도 35호선을 이용하면 양산 신도시 방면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양산 IC와 통도사 IC 등을 통해 경부고속도로 진입도 수월합니다. 서울 주 분기점을 통해 함양 울산고속도로 진입도 가능합니다. 인근에 주민자치센터가 있고 행정복지센터와 상북면 보건소, 상북 석계우체국, 형주병원, 농협 하나로마트, 석계 전통시장 등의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인근 천성산 체육공원과 석계 어린이공원이 위치해 있고 상북 국민체육센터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앞 양주중학교를 비롯해 상북초등학교, 경남외국어고등학교, 단지 내 어린이집 등의 교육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볼까요? 확장형을 기준으로 59A타입은 337세대, 포베이 판상형으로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59B타입은 158세대, 침실 3개, 욕실 2개가 제공됩니다. 59C타입은 179세대, 침실 3개, 욕실 2개가 제공됩니다. 84A타입은 526세대, 포베이 판상형으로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84B타입은 84세대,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84C타입은 84세대, 포베이 판상형으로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오늘은 두산위브더제니스양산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주변 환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당첨되길 기원하며 다음엔 또 다른 정보와 참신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